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홍준표가 돌아왔습니다. 뚫린 게 주둥이라고 마음대로 짓거리고 있습니다. 홍준표가 한 딸은 쓰레기 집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홍준표를 지지하는 모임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쓰레기 집단이 아닙니까? 그들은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직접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홍준표 니를 지지하는 인간들도 쓰레기야. 우리가 볼 때는 니도 쓰레기고 저것도 쓰레기고 다 쓰레기입니다. 그때 대선 후보로 나와서 하나는 하와이로 도망가고 하나는 집구석에 콕 박히고 또 하나는 지지한다 그러면서 지가 당대표 운동이나 하고 있고, 이런 쓰레기 집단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와서 누가 누구한테 쓰레기라고 합니까? 쓰레기는 다 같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중에 더 나은 쓰레기가 있고 더 나쁜 쓰레기가 있습니까? 쓰레기는 다 쓰레기지. 우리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홍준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홍준표가 이재명과 밀약이 돼 있었다면 그리 가는 게 좋겠습니다. 홍준표가 국힘에 남아서 우파 보수에 남아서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김문수가 41.5%를 얻었다는 것은 기적에 가깝습니다. 다 방해하는 인간들밖에 없었습니다. 홍준표가 하와이에서 그딴 짓만 덜해도 그렇게 졌을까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홍준표가 하와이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얼마나 많이 페이스북에 올렸습니까? 그 짓만 하지 말았어야지. 그렇게 해놓고 지금에 와서 누가 누구한테 쓰레기라고 합니까? 니도 쓰레기고 한동훈도 쓰레기인 건 사실이야. 꼴값 떨어요. 우리 이제 그들을 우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들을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들을 리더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동훈이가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새미준이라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인가? 그게 있는데요. 그게 윤석열 대통령 될 때 비선 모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요, 거기가 만만치 않은 단체라고 하더라고요. 이 용땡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한동훈이를 만나고 나서 만나고 보니까 오해도 풀리고 다 그랬답니다. 홍준표가 한동훈이하고 대선 경쟁에 막 들어갔을 때 한동훈이를 만나니까 괜찮은 사람이더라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다 똑같은 놈들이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한동훈이가 이익이 되려고 그러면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합니까? 우리가 볼 때는 누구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 번 배신자는 영원한 배신자고 한동훈이는 아직도 주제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나 같은 아줌마도 누누이 말하지만 한동훈이는 그래도 당대표가 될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지지자들이 기대가 있었다 그겁니다. 기대를 하고 있었다 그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잘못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69%라는 지지를 보낸 겁니다. 한동훈이가 지 욕심을 드러난 게 대통령 탄핵을 막았어야 됩니다. 근데 지가 앞장서서 내란이니 불법 계엄이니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한동훈이는 스스로 무덤을 팠습니다. 한동훈이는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준석같이 될 겁니다. 절대로 우파에서 발을 딛고 살 수가 없습니다. 우파들은 그래도 합리적인 생각을 합니다. 누구한텐가 맹목적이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배척을 하고, 특히 배신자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이명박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도 얼마나 나이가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공산주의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그분들도 나와서 선거운동을 했었는데, 홍준표는 하와이에서 그딴 짓 하고 한동훈이는 라방이나 찍으면서 그딴 짓 하고 참을 수가 없습니다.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동훈이를 절대로 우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스타일이 그렇고 한동훈이 생각을 알아버렸어. 이게 문제다 그겁니다. 몰랐을 때는 그를 지지했습니다. 약간은 똑똑한지 알았습니다. 근데 한동훈이가 똑똑한 게 아니에요. 한동훈이는 어리석은 자예요. 나 같은 아줌마보다도 더 판단력이 흐리고 나 같은 아줌마보다도 더 판단을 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에 불과합니다. 그런 자가 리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고로 리더는 포용을 하고 같은 편한테 상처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한동훈이 이번 대선 때 뭘 하겠습니까? 광화문 세력, 전광훈 세력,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세력, 윤 어게인 세력 다 절연을 하라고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들을 다 절연을 하면 누구하고 선거를 합니까? 한동훈을 지지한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20%가 뭡니까? 안 됩니다. 그들하고 무슨 선거를 하겠다는 겁니까? 한동훈이 목표는 당대표입니까? 영원히 2인자입니까? 이러는 한동훈이는 더 이상 보수 우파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한동훈이는 이제 집구석에 다시 들어가서 새우깡이나 먹으면서 라방이나 찍으면 딱입니다. 그들만의 리그를 펼치면 딱입니다. 이런 한동훈이를 씹으면서 다시 등장하는 홍준표, 니도 50보 100보야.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